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이 어제 같았는데 벌써 금요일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루하루가 매일 똑같은데요. 그죠? 요일이 다를 뿐 매일 일상이 같습니다. 하지만 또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조금 틀리죠. 왠지 그냥 마음이 설레이잖아요. 금요일은. 그죠? 여러분, 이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금도 특징이 다른 아이들과 다르지만 또 복륜으로 예쁘게 나와 있어요. 마리아는 정말 수십 수백 가지랍니다. 이 아이도 한번 눈여겨보시라고 영상에 올렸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예쁜 아이들로 준비했습니다. 11번입니다. 축복 마리아 3두인데요. 두 아이는 금이 예쁘고 한 아이는 조금 녹이 강해요. 여러분. 조금 크기도 틀리고요. 이 아이가 메인 같습니다. 엄마 입장은 정말 금이 예쁘고요. 요 큰 아이가 크기가 조금 그래도 작아요. 여러분. 한 3cm 정도 나와요. 옆에 아이도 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DI 살짝 보여드릴게요. 금이 약하지만 엄마 유전자와 다른 아이들 유전자 봐서는 또 커가면서 금이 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511번이고요. 축복 마리아 3두고요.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12번 같은 아이랍니다. 색상이 조금 차이가 나죠. 축복 마리아 금 가격은 40만원이고요. 이 아이도 볼고스름하게 바뀌어요. 커가면서 그렇게 되는 아이더라고요. 입장이 전체에 금도 들어있고 녹도 있습니다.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여러분. 작지만 커가면서 정말 매력이 독특한 아이랍니다. 이름만큼이나. 크기는 한 4.5 정도 사이즈 나와요. 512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40만원이에요. 3번 스타보스 금 실뿌리랍니다. 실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많이 나 있는 상태는 아닌데요. 흙에 심으셔도 되는 단계입니다. 가격은 6만원이고요. 금이 보입니다, 여러분. 그죠? 그리고 또 스타보스의 특징이 후발로 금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나오는 아이, 가격은 6만원 되겠습니다. 14번도 스타보스 금 실뿌리고요. 가격 6만원 되겠습니다. 크기는 조금 큰데요. 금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동일합니다. 실뿌리는 여러분 실눈이 트여 있는 그 단계예요. 아주 아직은 실뿌리라고 하지만 작습니다.
한 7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했을 때는 8.5cm. 가격은 6만원 앞에 아이와 똑같습니다. 눈여겨봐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아이 보여드리면서 조금 중풍되는 아이를 이렇게 선을 보였었습니다. 워낙 고가여서 아이는 갖고 싶은데 뭐 가격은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아이 자구 조금 사이즈 작습니다. 가격대 낮은 아이 준비해 봤어요. 이 아이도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금 형태, 모양, 입장 독특합니다. 그죠? 완전 한엽이에요. 예, 아랫입장까지 잘 들어 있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유독 붉은 기운이 더욱 매력적인 아이네요. 그죠? 5번 마리아 금 25만원이고요. 아까 그 아이 몸에서 떼어낸 자구입니다. 가격은 기존의 아이들보다는 조금 저렴한데 입장 하나는 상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떼어낸 지 뿌리는 나 있어요. 아직 완전한 활착은 아직 못한 단계입니다. 사이즈는 한 4.5 정도 될 것 같았어요. 5cm 정도? 예, 엄마 그대로 발 닮아서 붉은 기운, 흰 기운, 그리고 초록 기운이 골고루 잘 들어있습니다. 515번이고요. 이 아이도 마리아고요. 가격은 25만원 되겠습니다. 6번은 곰마리아예요. 곰마리아 금 가격 10만원 되고요. 입장에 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녹이 독특합니다. 다른 아이들보다는 녹의 색깔만 말하는 게 아니고요. 느낌도 곰마리아는 녹에서 구분이 확실하게 돼요. 금이 있는 부분은 다른 마리아, 일반 마리아와 같은데 녹이 독특합니다. 4.5에서 5cm 나오는 아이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7번 아이입니다. 중투 마리아 금 철화입니다. 금이 뚜렷하고요. 가운데 있는 거는 중투는 다 같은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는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금 상태는 선명합니다. 모든 입장에 다 들어있고요. 가격은 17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나와요. 중투 마리아 옆 뒤로 살짝 건너가 볼게요. 전체 입장에 금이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17만원 되고요. 18번 마리아 금 실뿌리 단계입니다. 35만원이고요. 골고루 잘 들었죠. 그리고 속잎장에서는 복륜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뿌리 단계예요.
사이즈는 8cm 나오는 아이 518번 되겠습니다. 9번 마리아 금 가격 32만원 되고요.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금과 녹의 차이는 조금씩 차이 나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약간 금이 비율이 더 많고요. 또 골고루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복륜으로 나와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전체 아이 얼굴 보고요. 측면에서 보는 아이의 모습이 참 예뻐요, 여러분. 그죠? 사이즈 7.5 정도 나오는 아이 32만원 되겠습니다. 20번 마리아 금, 여러분 뿌리가 없으면 이렇게 고표를 해요. 뿌리가 없습니다. 가격 18만원 되는 아이고요. 영상이 훨씬 아이보다 못해요. 정말 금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인데 그 금 상태가 전달이 잘 되길 바랍니다. 예, 정말 예쁜 아이예요. 5.5cm, 가격은 18만원인데요. 뿌리는 없어요, 여러분. 11번입니다. 마리아 금 실뿌리 단계 가격 23만원인데요. 정말 금이 어쩜 이렇게 비율이 똑같이 잘 들어있을까요? 잎장도 많고요. 그리고 반듯반듯합니다. 전체 잎장이 또 골고루 금이 들어있는 게 최고의 장점이고요. 사이즈는 한 5.5 정도 되는 아이예요. 5.5에서 6cm 나옵니다. 가격은 23만원 되겠습니다. 12번 마리아 금 가격 17만원입니다. 여러분 금 예쁘죠? 전체 잎장에 금이 또 독특해요. 그죠? 녹이 선이 딱 두 줄 있는 아이도 있고. 네, 이 아이가 마리아는 맞습니다. 하지만 다른 아이들하고는 또 금이 나 있는 형태가 다릅니다. 가격 17만원이고요. 잎장도 포동포동하고 그래요. 사이즈는 한 4.5에서 5cm 되는 아이예요. 17만원입니다. 13번 마리아 금 뿌리 없습니다, 여러분. 뿌리 없으면 어때요? 그냥 금만 보세요. 16만원이고요. 이 아이 금 전체 잎장이 잘 들어있습니다. 16만원이고요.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4cm에서 4.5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이런 아이가 크면 또 적심했을 때 자구들도 엄마의 성향을 닮을 확률이 많아요.
금과 녹이 골고루 잘 예쁘게 들어있잖아요. 그죠? 뿌리 없습니다, 여러분. 14번 마리아 금 실뿌리 단계지만 가격은 28만원. 또 금이 속잎장에서 나오는 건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아랫잎장 보면 금과 녹이 골고루 잘 들어있어요. 금이 잎장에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아이도 있지만 녹과의 비율을 보면 전체 잎장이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28만원이고요. 여러분 실뿌리예요. 한 8.5cm. 제가 뿌리가 없습니다. 실뿌리를 재차 강조하는 이유는 이렇게 흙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말을 보고 지나가서 아이를 설명할 때는 여러분들이 뿌리가 있겠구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재차 강조하는 이유는 농장에서 키우는 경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저는 커팅 바로 한 아이들도 구매하는데 전혀 망설이지 않습니다. 금만 보니까. 근데 이제 가정에서 키운다든지 아니면 금을 키울 수 있는 환경에서 조금 좀 걱정되는 분들은 커팅한 단계 뿌리가 없다든지 실뿌리가 약하게 났다든지 그러면 데리고 가서 혹시 아이 죽이는 건 아닐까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를 해요. 이 아이도 실뿌리 단계예요. 28만원 되겠습니다. 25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50만원이에요. 잎장 넓이, 두께, 금 상태 모든 게 고려가 됩니다. 어떨 때는 후손이 어떻게 나올 것 같지도 이래 짐작을 해요. 그만큼 금 하나의 가격이 고가이기 때문에 모든 그의 신중을 기합니다. 크기는 8cm 나오는 아이고요. 525번 아이입니다. 가격은 50만원이고요. 6번 아이 마리아 금 실뿌리예요. 이 아이 가격은 17만원인데요. 여러분 이 아이 데리고 가셔도 돼요. 만약에 조금 저렴한 아이를 금을 잘 들어있는 아이를 찾으신다면 이 아이는 데리고 가셔도 됩니다. 실뿌리지만 흙에 바로 심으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물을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바로 실뿌리 났으면 물을 그냥 뿌리 튼튼한 옆에 아이들하고 똑같이 줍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났다는 뜻은 벌써 이 아이는 생명체로서는 건강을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커팅한 단계에서도 요즘은 날씨가 좋아서 우리 할 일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실뿌리도 실눈이 더 있는 단계에서도 흙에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물을 주고 또 아이 또 살피고 또 물을 주고 하면 금방 쑥쑥 크더라고요.
가을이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젠 겨울이 다가오는 듯해요. 그죠? 아침 저녁으로는 꽤 쌀쌀합니다. 가격 17만원 되는 아이고요. 금 예쁘게 정말 잘 들었어요, 여러분. 한 4.5 정도 나오고요. 526번입니다. 17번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 25만원. 전체 잎장에 환엽이 보여요. 그리고 복륜도 들어있고요. 골고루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오늘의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잎장 두께, 넓이 골고루 잎물이 정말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6cm 정도 가로로 했을 때 한 7cm. 가까이 가니까 훨씬 더 예쁘죠. 금만 봐도 여러분 너무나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527번이고요. 가격은 25만원 되겠습니다. 18번 마리아 금 실뿌리 15만원인데요. 네, 전체 잎장에 금 골고루 잘 들어있네요. 사이즈는 작지만 실뿌리니까 이제는 쑥쑥 커줄 거라고 봅니다. 한 4cm 정도 나오는 아이 가격은 15만원이고요. 옆에 잎꽂이에서 이렇게 금이 나왔어요. 엄마 잎장 보니까 진짜 금이 좋은데 금도 잎꽂이가 된답니다. 528번 15만원이에요. 129번이고요. 마리아 금 유아이랍니다. 여러분. 이 아이 17만원인데요. 얼른 찜하세요. 고민하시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아이는 다른 분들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찜 하셔야지 기회가 가요. 항상 이렇게 문자로 주문 주시는데 매번 이렇게 판매 완료 문자를 드리면 저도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이 아이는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잎장도 짱짱해요. 활착 단단히 되어 있다는 거는 잎장 두께나 아이 뭐 상태에서도 여실히 드러나잖아요. 그죠? 한 6cm 나오는 아이 가격은 17만원 되겠습니다. 10월 1일 금요일입니다. 숫자도 오늘은 의미가 있고 금요일이라서 또 더 의미가 있는 오늘 오전 영상의 마지막 아이 530번 마리아금 여러분 실뿌리예요. 가격 12만원인데 작아서 그렇게 했어요. 하지만 금 잘 들어있죠 여러분. 그죠? 근데 너무 작아서 자를 대기가 한 2.5 정도 되는 사이즈의 실뿌리고요. 가격은 12만원. 금은 잘 전체 잎장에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예요.